눈과 귀로 듣는 하루 한 권의 독서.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을 바꾸는 하루 한 권입니다. 세계적인 부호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와 요즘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스페이스X의 대표인 엘런 머스크, 그리고 우리 모두의 공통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24시간이라는 통장 안에 하루에 한 번 평생 동안 24시간이 입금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영원히 살 것처럼 생활하지만 결국 모두의 수명은 정해져 있기 마련이고요. 평생 동안 매일 주어지는 시간들을 어떻게 활용했는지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도 달라지게 됩니다. 빌 게이츠가 1초 동안 벌어들이는 금액은 한화로 약 15만원 정도 됩니다. 1분으로 환산하면 900만원을 벌어들이게 되는 셈이죠. 즉, 시간을 함부로 허비했을 경우 그만큼의 손해를 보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시간 활용에 있어서만큼은 지독하리만큼 철저를 기합니다. 빌 게이츠는 하루 일정을 분 단위로 관리합니다. 일정이 많은 날의 경우에는 5분 단위로 나눠서 계획을 세우고요. 기본적으로 회의 시간과 심지어 악수하는 시간까지 계획할 정도로 치밀하게 시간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한 번 세운 일정은 무조건 지키기 위해 노력한다고 합니다. 일주일에 100시간 이상 일하는 엘런 머스크 역시 매일 5분 단위의 시간 계획표를 사용합니다. 먼저 새벽 1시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 7시에 일어나며 그날 해야 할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을 우선순위 순으로 정리해 나갑니다. 그리고 그날 해야 할 업무를 5분 단위로 쪼개서 진행한다고 합니다. 엘런 머스크의 시간관리 목표는 일하는 데 최대한 많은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고 계획하지 않은 불필요한 행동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일에 집중하기 위해 일하는 시간에는 메일을 확인한다거나 스마트폰 검색, 전화통화 같은 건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공통점은 하루 중 많은 시간을 꼭 독서에 투자한다는 사실입니다. 442시간 법칙이란 책에서는 빌 게이츠와 엘런 머스크가 활용하고 있는 시간관리 방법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빌 게이츠와 엘런 머스크라는 전혀 다른 성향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두 사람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알려줌으로써 우리 모두 시간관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다시 그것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442시간 법칙이란 4가지 항목에 대해 구분하고 각각의 항목을 일주일에 42시간씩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442시간의 4가지 항목은 크게 업무, 자기개발, 개인용무, 취침으로 나누어지며 하루 24시간 동안 이 4가지 항목에 대해 6시간씩 분배하여 활용하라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하루 동안의 업무와 취침은 자연적으로 부여되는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겠지만 자기개발과 개인용무를 하루에 6시간씩 할애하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일에 항목별로 채우지 못한 시간은 주말에 충족시켜준다면 일주일에 항목별로 42시간 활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4가지 항목에 대하여 42시간씩 활용하기 위한 시간 활용 방법 3가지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의 시간이 어디에 얼마나 쓰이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신이 쓰는 시간이 직접적인 성과를 발생시키는 일에 쓰이는지, 내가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면서 시간을 허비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시간을 계획하라. 우리 모두는 학창시절에 일과표를 작성하면서 시간을 계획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되면서 이런 일과표를 작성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시간을 계획하는 것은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겠다는 표현입니다. 철저한 계획을 통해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셋째, 실천하고 평가하라. 일과표를 작성하더라도 실천하기가 쉽지 않다는 건 우리 모두가 경험을 통해 알고 있을 것입니다. 시간 계획을 아무리 세부적으로 했다 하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시간 계획은 쓸모가 없습니다. 실천하고 그 실천했던 것에 대한 평가를 함으로써 계획이 잘못되었는지 실천이 잘못되었는지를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빌 게이츠와 엘런 머스크의 시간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시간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하루한권 구독자님들도 442시간의 법칙을 단 일주일만이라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